마태복음 21장에서 23장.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향한 걸음이 뚜렷해질수록 적대자들의 반감과 저항도 본격화되었습니다. 무리는 새로운 왕 메시아를 환영했습니다. 정치적 혁명을 암시하는 다윗의 자손을 연호하며 제국으로부터의 독립과 해방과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과 순서와 방법에 따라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두개인들은 성전에서 왕노릇하고 있었습니다. 성전은 제의, 경제, 행정 업무를 전담하고 있어 인력과 재정과 권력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전의 핵심 권력이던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의 명령과 본업을 뒤로 한 채 권위와 권한을 갖는 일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자신들의 전유물로 여겼습니다. 말씀을 통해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는커녕 율법적인 잣대로 영혼들을 정죄하고 위협하며 이로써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들은 왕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성전과 율법을 통해 권력을 맛본 종교 지도자들은 어린아이가 아니라 왕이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왕이 되려는 종들의 왕국은 무너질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만이 드러날 것입니다.